흉곽출구증후군에 의한 어깨 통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이 느끼는 주 증상이 보통은 통증입니다. 직접 압박을 받거나 눌린 곳인 어깨와 팔, 그리고 앞가슴 중심으로 국한되어 나타나지만 가끔은 손목, 등, 목까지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더러는 두통, 어깨 결림, 움직임 제한, 저림이나 마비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팔로 들어가는 신경이 압박을 받는 경우 팔의 감각 이상, 무력감, 힘이 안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진단으로는 특정 체위를 취하면 통증이 유발되거나 악화되는 경향을 들 수 있는데요. 이것이 임상에 큰 참고가 됩니다. 가령 어깨를 힘껏 내리면 팔이 아프거나 저리는 경우, 또는 겨드랑이 혹은 가슴과 팔이 연결되는 부위에 근육에 힘을 주는 경우, 팔을 최대한 뻗는 경우, 그리고 어깨에 힘을 줘서 들어 올리는 경우에 증상이 더욱 심해지거나 하는지를 보게 되면 됩니다. 간혹 목을 반대쪽으로 기울이는 동작도 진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들도 많은데요. 우선 구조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일상에서의 주의해야 될 사항은 이 병에 걸리면 평소 목이나 팔 부위에 부하가 안 걸리게 주의해야 합니다. 일단 팔을 지속적으로 내리거나 목이 불편한 자세를 유지해야 하는 직업은 가급적 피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또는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가지고 다니는 것도 삼가야 합니다. 팔과 어깨 관련 부위의 근력 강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예방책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흉곽 출구 증후군에 의한 어깨 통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